자, 이번 시간에 이제 마지막 파트 중세 서유럽의 봉건제의 성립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건제의 성립 같은 경우는 이 봉건제가 어떻게 성립됐는지 배경과 그 다음에 봉건제의 특징 구분하고 이제 공부하면 되는 쉬운 단원이에요. 일단은 봉건제라고 하면 무엇이냐, 오른쪽에 자료 2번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봉건제는 피라미드식 계층 구조라고 되어 있는데, 위에 있는 친구가 지배하는 사람이고 그 지배에 복종하는 게 밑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위쪽에 있는 사람이 주인이 되는 거고 밑에 있는 사람들이 따르는 종이 되는 거죠. 또 이 위에 있는 제후가 주인이 되는 거고 밑에 있던 기사가 또 종이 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런 구조가 우리가 이제 봉건제라 불렀고 중국에서 주나라에서 봉건제를 배웠었던 적이 있죠. 자, 그러면 위에 사람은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밑에 친구들에게 봉토를 수여해요. 봉토. 일단 토지를 주는 거죠. 토지를 주고 밑에 있던 친구들은 그 위에 땅을 준 친구에게 뭘 갖다 바치는 충성을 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토지를 주고 충성을 맹세받는 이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봉건제는. 자, 그래서 이 봉건제가 국왕, 여기 보이는 국왕, 왕이 제후에게 땅을 주고 제후는 국왕에게 충성을 바쳤고, 또 왕에게 땅을 받은 제후는 자기를 지켜줄 수 있는 기사들과 또 주종관계, 봉건제도를 맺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구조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 다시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봉건제의 배경은 어떻게 되는가? 자, 앞에서 이 서유럽에서 자리를 잡았던 프랑크 왕국이라는 나라가 있었죠. 카롤루스 대제가 죽고 나서 분열이 됐어요. 세 국가로 분열이 됐던 걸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었고, 이 분열이 되다 보니까 이 분열된 자기 지역에서 스스로 자기 땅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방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바이킹. 자, 바이킹이라 부르는 애들은 북유럽 친구들이에요. 북유럽 친구들. 예, 대표적으로 해당되는 민족은 노르만족이라고 부릅니다. 이 노르만족 친구들이 항해, 그러니까 배를 잘 타요. 그 사람들이 타고 오는 배를 보고 바이킹이라 부르는데, 이 친구들이 이 프랑크 왕국 지역, 이 프랑스 지역으로 쳐들어와서 약탈을 하거나 전쟁을 하거나 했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자리 잡고 있던 이슬람 세력들도 침입을 하면서 사회가 굉장히 혼란해졌어요. 혼란해지니까 이 자기 땅은 자기가 지켜야겠다는 생각에 무장을 한 기사들이 등장했고, 이 기사들이 자기 지역을 지키기 위해 성을 쌓으면서 이 땅이 나눠지게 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배경이 있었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성립을 보시면 왕권은 점점 약해지면서 이 왕이 그 지방을 지켜주지 못했지. 자, 지방을 보호해주지 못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 땅을 자기가 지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사들이 등장하면서 지방에 점점 분권적 성격을 띠게 됩니다. 왕이 강한 건 중앙집권이라 부르고, 이 지방 세력이 이제 서로서로 힘이 세지는 것은 지방 분권이라 불러요. 그래서 우리 서유럽의 봉건제는 대표적인 지방 분권 정치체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봉건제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정치관계, 그 다음에 경제관계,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정치관계는 주종관계라 부릅니다. 주종관계. 그러니까 이것은 주군과 봉신의 관계인데 다시 한번 볼게요. 자기 지역을 지키는 기사들이 더 강한 기사들을 자신의 주인, 주군으로 받든다. 주군이 주인이에요. 자, 뭐 힘이 센 기사들을 주인으로 받들고 충성을 맹세합니다. 그 대가로 주군은 그 기사들에게 토지를 수여해요. 그래서 주군으로 받들어 줬으니까 고맙다. 너희들에게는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을 나누어 주겠다. 이런 식으로 삼고 그 땅을 받은 사람들을 뭐라 부른다? 봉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주군과 봉신의 관계가 주종 관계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거, 이 둘의 관계는 철저한 계약 관계예요. 철저한 계약 관계. 쌍무적 계약 관계라 부르는데, 자, 이건 무슨 소리냐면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서로 의무가 있는 계약 관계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돼요. 서로 의무가 있는 계약 관계. 우리가 계약서를 쓸 때 너한테 토지를 줄 테니까 넌 나한테 충성을 다해야 돼. 이렇게 계약을 하겠죠. 계약을 한다는 것은 둘의 그 위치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뭐 혈연적 관계가 아니고 이것은 서로 계약으로 맺어진 관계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한쪽에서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하고 비교했을 때 우리가 중국의 주나라의 봉건제는 혈연적 관계였죠. 그래서 땅을 준 사람이 아버지나 할아버지 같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존재였는데, 이 서양의 봉건제는 계약 관계다 보니까 계약이 자기가 안 맞으면 계약을 깰 수 있었어요. 땅을 받은 사람도 만약에 주인이 마음에 안 들면 계약을 깰 수 있는 거고, 뭐 땅을 줬던 사람도 이 땅을 이제 준 봉신하고 관계가 안 좋아지면 계약이 해지가 될 수 있었다는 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쌍무적 계약 관계, 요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 자, 그럼 이 봉신들은 땅을 받았잖아요. 그럼 이 땅에다가 농사를 짓겠죠. 그래서 이 땅을 운영했던 방식 자체를 보고 넓은 땅을 운영한다고 해서 장원제라고 불러요. 자, 이 장원은 봉신이 주군에게 받은 토지예요. 이 토지 안에서는 주군에게 땅을 받았기 때문에 이 봉신이 왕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 땅에서는 주군이 간섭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 땅은 어떻게 운영이 되었냐면 자급자족적 농촌 공동체로 운영이 됐다. 자급자족의 농촌 공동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시골 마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골에 있던 농촌처럼 운영이 되었다. 여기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땅을 농사를 짓고 살았다, 이 말이죠. 자, 그럼 이 장원의 주인은 누구냐? 봉신입니다. 봉신. 그 사람을 영주라고 불러요. 장원 지배자고, 이 장원 지배자는 주군에게 땅을 받은 봉신들을 보고 영주라고 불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땅을 받은 이 장원의 지배자 봉신은 그 땅에서는 자기가 왕이에요. 절대 주군의 간섭을 받지 않습니다. 요게 별표예요. 이미 땅을 줬으면 그냥 끝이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이 땅의 주인은 나다. 더 이상 간섭하지 마라. 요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영주가 독자적으로, 영주가 누구라 했죠? 봉신이라고 했죠. 그 사람이 독자적으로 이 땅을 뭐 할 수 있다? 운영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땅을 농사 짓는 사람들은 누군가? 또 중요한 계층, 농노라는 계층이에요. 자, 이 농노는 장원 농민의 대다수를 보고 이제 농노라 불렀는데, 농노는 이렇게 불러요. 농노는 농민 플러스 노예의 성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농민은 자유가 있는 사람들을 보고 농민이라 불렀고, 이 노예는 속해 있는, 예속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중세 농노는 장원을 농사 짓는 사람들인데, 자유적 성격도 가지고 있고 노예적 성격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눠서 공부를 해봐야 되겠죠. 일단 영주에게 예속되어 있어서 약간 노비적 성격인데, 이 노비적 성격은 첫 번째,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어요. 이사를 갈 수가 없습니다. 농노는 이사를 갈 수가 없어요. 영주에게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허락을 안 해주겠죠? 두 번째, 노동력과 세금을 영주에게 바쳐야 돼요. 영주에게 바쳐야 되고, 이 두 가지를 봤을 때 약간 노예적 요소라는 걸 우리가 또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자유적 요소도 없었냐? 자유적 요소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 결혼을 할 수가 있었어요. 결혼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것은 뭘 만들 수 있다, 뭘 가질 수 있다는 거죠. 네, 가정이 소유할 수 있었다. 자기 개인의 집이 있었다. 개인의 가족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재산을 소유할 수도 있었다. 사유재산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고대 노예들과 다르게 이런 특징을 갖고 있었다. 이렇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노예적 성격은 두 가지가 있었고 자유적 성격도 두 가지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 농노가 없으면 이 장원 제도가 운영이 되지 않습니다. 요걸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 자, 그래서 중세 서유럽의 봉건제의 성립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고, 마지막 오른쪽에 내용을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세 서유럽에서는 주종관계가 서로 어떻게 맺어졌었다? 쌍무적 계약관계로 맺어졌었다. 요 쌍무적 계약관계가 무슨 말인지를 꼭 알아야 됩니다. 주군은 봉신에게 봉토를 주죠. 주군이 봉토를 주면 그리고 너희들을 보호해 줄게 라고 약속을 했고, 봉신은 군사적 의무와 세금을 납부하는 등의 의무가 있었다. 서로 의무가 있기 때문에 쌍무라고 부르죠. 그래서 서로 어느 한쪽이 의무를 다하지 않는다면 계약은 뭐 될 수 있다? 깨질 수 있었기 때문에 누가 강하다고 볼 수 없고 서로가 서로의 계약 관계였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결론, 중세 서유럽의 봉건제는 쌍무적 계약 관계로 구성되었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이 내용에 대해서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잘 보시고 한 번 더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